반갑습니다. 벌레입니다. 야, 오랜만입니다. 그죠? 작년에 영상 찍고 새해 들어서 처음 찍는 영상입니다. 혼났습니다. 하도 영상을 안 올려가지고 요새 이렇게 고객들한테 좀 혼나서 또 이제 오랜만에 또 입고된 친구도 있고 해가지고 새해 인사도 드릴 겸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자, 일단 새해 복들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작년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간단하지만 수술도 한번 때렸고 많이 힘들었는데 몸에 칼질하니까 무지하게 힘듭니다. 제가 이제 50은 아니지만 40 중반이 꺾여갖고 이제 50 얼마 안 남았거든요. 오픈할 때가 20대 후반이었는데 세월이 참 빠릅니다. 술도 다 끊었고요. 저 옛날에 술 좋아했는데 술 지금 냄새만 맡아도 토할 것 같습니다. 술도 끊었고 담배는 원래 끊었고, 술 담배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마탱이만 가고 사람이. 여러분들도 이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면서 우리 귀여운 우리 생물 친구들 이렇게 악수 이렇게 하려면, 아이고 화를 내냐. 그러려면 이제 우리 건강해야 되잖아요. 건강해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새해에는 술 담배들 다 끊으시고 건강하게 그런 새해가 좀 됐으면 좋겠네요. 행복하게. 자, 오늘 소개할 친구는요, African Giant Flat Rock Scorpion, African 큰 납작 바위 전갈입니다. 자, 외관을 보시면요, 이렇게 납작한데 이게 좀 여자애인데 화가 많이 났거든요. 이 친구가 크기도 상당히 큽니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은 손바닥인데 얘가 지금 그렇게 큰 애가 아니거든요. 손에 올려놓으면은 뭐 아시안 포레스트만큼 그런 크기 정도의 친구인데 플랫락 전갈이라고 이제 납작한 애인데 제일 큰 플랫락 종류 중에서는 제일 큰 친구죠. 플랫락은 이제 뭐 베트남도 있고 저기 동남아 쪽에 사는 좀 작은 소형 flat rock들도 있지만 이 친구는 이제 우리 아프리카 친구 마냥 아주 큽니다. 흑형들 많이 크잖아요. 이 친구 역시 이름값을 합니다. 많이 큰 자이언트 종인데, 자, 모잠비크가 있고 이제 올리브가 있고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이 친구는 이제 모잠비크입니다. 올리브 같은 경우는 요 등갑에 노란 줄무늬가 진하게 그어져 있는데 이 친구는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거무튀튀한 갈색, 국방색이 맞나? 군대 갔다 온 지 20년 넘어갔고 갈색 구목 요새 있잖아요. 아무튼 좀 살짝 미군 느낌의 그런 느낌의 색깔을 보여줍니다. 자, 이 친구는 납작합니다. 납작한데 지금 이 친구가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여놔가지고 배가 좀 통통한데 건드리면 좀 화를 냅니다. 자, 사육장 전경입니다. 사육장 전경인데 보시면 손바닥 제 손이 이렇게 있잖아요. 좀 넓은 사육장이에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한 마리 기준으로 키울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꼬리를 보시면 상당히 작고 얇습니다. 그죠? 꼬리가 이렇게 독낭도 이렇게 되게 조그맣고, 이 친구는 이제 독성이 아주 약하고 안전한 친구이기 때문에 애완용으로 아주 쉽게 사육이 가능하고요. 생긴 거는 뭐 습계전갈처럼 생겼지만 건개입니다. 전반적으로 건조한 사육 환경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뭐 모래를 깔아도 되지만 저는 뭐 관리 편하게 하기 위해서 모래보다는 그냥 코코피트를 좀 건조하게 해가지고 은신처를 이렇게 납작하게, 이 친구들이 이제 야생에서는 뭐 바위 틈새나 뭐 이런 데 껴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네들 마냥 은신처를 납작하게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은 저 안에 들어가 가지고 은신을 하고 있다가 밤에 기어나와서 맘마도 좀 먹고, 이 건개 이 세팅 특성상 탈수가 또 오면 안 좋기 때문에 물그릇을 담아 놓는데, 이 물그릇도 보시면은 뭐 물을 꽉 채워 놓을 필요가 없고요. 얘가 이제 밤에 막 돌아다니다가 여기 들어가거든요. 물에 들어가면 꼬리나 이런 게 물에 잠겼다가 또 흙이 꼬리에 묻고 그러면 또 상당히 또 불편해합니다, 이 친구. 그러니까 이제 물은 좀 얕게 해가지고 탈수만 방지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놓으시고 마르면 채워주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은신처도 그렇게 뭐 밑에도 이렇게 습하지가 않죠. 전반적으로 건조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은 이제 이틀에 한 번 정도 사육장에다가 이제 미스팅 하듯이 전반적으로 분무를 해주시면은 습도 관리는 그렇게 간단하게 가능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건개이기 때문에 생긴 거 보고 또 너무 또 야 이거 습계전갈처럼 생겼네 그래갖고 너무 습하게 키우시면 오히려 안 좋으니까요. 지금 좀 부끄러우니까 이렇게 들어갔죠? 여자애들이 부끄러움을 탑니다. 그 다음에 남자애 보여드릴게요. 얘들은 암수 구별이 상당히 쉽습니다. 그래가지고 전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desert hairy나 이런 좀 대형 건개 전갈 애들은 이 암수 구별이 좀 펙틴 개수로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눈이 좀 아픕니다. 그죠? 저같이 이제 노안 오고 막 좀 나이 먹고 이러면 암수 구별 어려워지는데 사진 찍어서 개수로다가 그렇게 하는데, 자, 이 친구는 상당히 쉽습니다. 보시면 수컷인데요. 수컷은 전반적으로 좀 집게도 길고 체형도 길고 꼬리가 상당히 깁니다. 꼬리 해보세요. 꼬리 그죠? 엄청 길죠? 아까 암컷에 비해서 화가 많이 났습니다. 어우, 화 많이 났어. 자, 꼬리를 보시면 이렇게 엄청 깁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뭐 암수 구별은 너무 쉬운 애들이기 때문에 딱히 따로 할 말이 없습니다. 먹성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습계전갈이랑 조금 비슷하고요. 어저께 귀뚜라미 5마리 넣어놨는데 1마리만 남았네요. 요새 좀 추우니까 아무래도 조금 먹성이 좀 떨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더울 때 엄청 잘 먹는데 영하 지금 13도 막 그러죠. 미친놈이죠, 날씨가. 정신병자입니다. 15도. 괜찮은데 이게 뭐 며칠 가야지. 지금 보니까 2주 넘게 지금 이렇게 영하 13도, 15도 예상이 돼 있더라고요. 아, 전기세 무섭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 건강한 우리 친구들의 컨디션을 위해서 희생을 해야겠죠.
자, 지금 택배나 이런 거는 전혀 중단 중이고요. 다들 매장 방문하셔갖고 10% 할인 받아서 그렇게 다들 잘 데려가고 계십니다. 이 친구가 지금 집게에다 뭘 묻혔는데 제가 이게 물을 뿌린 게 아니라 어저께 저기 이게 이제 뒤에 판넬 좀 따뜻하게 해놨더니 요 안에 살짝 뿌려놓은 물이 이제 증발되면서 습기가 생겨갖고 이렇게 살짝 묻었는데 습해 보이는데 절대 습한 세팅 아니고요. 전반적으로 건조하게 해놓으시면 됩니다. 암컷에 비해서 수컷이 조금 더 좀 성격이 좀 안 좋고 좀 싸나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보시면요, 승질 많이 내거든요. 아, 싫어 싫어. 그죠? 악수를 좀 하고 이렇게 좀 친목을 도모하고 싶은데 싫은가 봅니다. 아무튼 수컷도 이렇게 꼬리가 엄청 길기 때문에 암수 구별은 상당히 쉽다는 거. 마찬가지로 건개 세팅에다가 이렇게 납작한 은신처를 여러 개 놔주시면은 쉽게 사육이 가능합니다. 얘들은 뭐 저온에서도 상당히 잘 버티는 종이고요. 온도가 높을수록 먹이 활동이나 신체 활동이 활발해지는, 안 먹으면 뭐 몇 달이고 뭐 버티고 또 그럽니다. 약한 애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수명은 이제 전갈 중에서도 조금 많이 긴 편입니다. 평균 수명이 막 8년에서 10년 정도 그렇게 통계가 나와 있고, 물론 사육 환경이나 사육하는 분의 이제 성격이나 어떤 인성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좀 착한 분, 사육 온도는 이제 20도에서 28도까지 괜찮습니다. 지금 저는 22, 3도에서 사육하고 있고요. 한겨울이기 때문에 너무 고온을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전기세 내다가 제가 죽을 수도 있어 갖고, 그리고 20도 미만만 안 떨어지면 웬만하면 뭐 활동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고 먹이도 잘 받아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의외로 순해가지고 얘들이 생긴 것처럼 납작하고 순해가지고 합사를 해도 그렇게 막 너무 공격적으로 막 서로 싸우거나 그러진 않지만, 그렇다고 또 바로 합사해서 난 새끼 낳아야지 막 그러면서 막 그냥 때려 박았다가는 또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짝짓기 할 때 우리 춤추면서 이제 정자낭 떨구고 이렇게 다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네모난 좀 딱딱한 석판이나 이런 거 준비해 놓고 넓은 데다가 춤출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만들어서 짝짓기를 유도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거 봐, 이게 납작한, 야, 이렇게 납작하냐 그래. 응? 얘도 배가 좀 나온 거거든요. 이게 좀 많이 먹은 겁니다. 이게 먹은 건데 무지 납작하죠? 아유 참, 누가 이렇게 살짝 찍어 눌러놨어. 프레스 요새 ASMR 유행하는데 거기에 잠깐 갔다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 친구 유체도 지금 올려놨죠. 유체는 이제 잠시만요. 유체를 또 보여드릴게요. 자, 유체입니다. 유체 두 가지인데, 이 친구가 이제 방금 보여드린 자이언트 모잠비크 줄무늬 없는 친구, 그 친구 애기고요. 애기 세팅은 성체보단 조금 더 습해야 됩니다.
은신처는 납작하게 이렇게 지금 잠깐 빼놨는데 애기 보려고 은신처 부분 살짝 습하게 해놓고 나머지 건조하게 해놓으면 지가 왔다 갔다 하면서 습도를 조절하니까요. 습게전갈 유체 키우는 거랑 비슷한데 반습게로 키우시면 간단하게 사육이 가능합니다. 이 지도 플랫락이라고 꼬리 조그맣죠? 납작하고, 그죠? 얘들은 이제 뭐 작은 귀뚜라미 pinhead, mealworm 잘라서 다 똑같죠. 타란툴라 유체나 아주 전갈 유체 키우는 거랑 기본적으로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너무 습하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 하지만 유체들은 이제 물 먹을 그런 수단이 별로 없기 때문에 먹이로만 수분을 섭취하기 때문에 나머지 탈수에 좀 약할 수 있어서 최대한 너무 습하진 않아도 반 정도는 습하게끔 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 친구는 아까 말씀드린 올리브 플랫락, 지금 성체가 없어가지고 성체를 못 보여드리는데 유체인데 다르죠? 이 친구는 등갑이 무난하고 이 친구는 등갑이 줄무늬가 있죠. 아기 때부터. 성체도 이쁩니다. 노란 줄무늬 진하게 지면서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이 친구도 유체인데 똑같이 생겼죠? 잘 먹습니다. 밥. 유체 때 밥 더 잘 먹고요. 뭐 타란툴라도 그러지만 성체가 되면 이제 조금씩 덜 먹잖아요. 그죠? 이렇게 만져보면 화를 냅니다. 아우, 싫어 싫어. 그죠? 애기. 크기가 <laughs> 손가락이랑 비교하면 작죠? 아이고, 싫어 싫어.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유체들도 많이 입고가 됐습니다. 번식이 애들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유체들을 많이 자주 접할 수가 없는데, 유체부터 키우면 또 수명이 긴 종이다 보니까 또 매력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나는 번식을 좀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성체 지금 암수를 또 이렇게 페어로다가 또 할인가에 기존 가격보다 좀 많이 할인했는데, 저희 또 겨울철 10% 매장 방문 이벤트 하고 있잖아요. 그럼 더블 이벤트입니다. 더블로다가 할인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방문하셔가지고 또 저랑 또 수다도 떨면서 그렇게 한번 입양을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플랫락 오늘 보여드렸고요. 오랜만에 제가 오픈할 때 거의 2011년쯤에 제가 번식을 해가지고 그때는 올리브 플랫락이었습니다. 줄무늬 있는 애. 저희 옛날 우리 사이트 옛날부터 이용했던 매니아분들은 아실 텐데, 플랫락 제가 전갈 번식을 그때 많이 했었습니다. 습게전갈, 황제도 번식해가지고, 아니, 황제랜다. 저 누구야? 레드크로우, 판디누스 그 중에 이제 황제 닮았는데 뻘거스름한 애들 있죠? 요새 좀 보기 힘든데 있긴 있는데 옛날보다는 좀 많이 좀 가격도 오르고 조금 희귀해졌죠. 아무래도 그 친구들도 많이 번식했었는데 추억 좀 돋아가지고 제가 또 새로 입고를 좀 해봤네요. 옛날 생각도 좀 할 겸.
초심으로 한번 돌아가 보자 해갖고, 가격은 뭐 그때랑 지금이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때 오히려 플랫락 유체가 막 65,000원, 85,000원 막 그래서 되게 비쌌어요. 지금 제가 할인을 좀 때려가지고 거의 반가격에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매장 방문하셔가지고 입양하시거나 아니면 퀵서비스나 고택 이용하셔가지고 안전하게 입양하시는 게 어떨까. 자, 이거는 아니야, 잠깐만. 아, 이 새끼 준비를, 아우 크다, 그죠? 예. 사육장 그 우리 지금 플랫락 친구랑 똑같은 사육장인데 저 손바닥인데요. 많이 크죠? 피면 더 큽니다. 민트렉 새로 입고를 했는데 사이즈별로 입고를 했습니다. 좀 큰 친구들도 있고, 그 다음에 저기 준성체, 마성체 좀 작은 애들도 있고 하니까 오래 키우실 분들은 좀 작은 애들 입양하시고. 청소하고 있네요. 깔끔한 우리 진해 친구들. 또 얼마나 또 청결해 이 친구들이, 그죠? 우리 사람들 보면 안 씻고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얘들 매일 씻습니다. 매일 아주 그냥 청소를 아주 이렇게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청소를, 그죠? 아이고 그냥 어휴, 그래서 세수하는 거예요. 자, 오랜만에 민트렉은 이제, 야, 얘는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 옛날 해자센 무늬에다가 민트 초코 다리를 좀 합쳐해 갖고 대형으로 키워놓은 듯한 그런 외형이죠. 아, 다리 색깔이 상당히 이쁩니다. 아주 이쁩니다. 이 친구들도 지금 여러 마리 또 할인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진해 이번에 많이 입고했죠? 한참 진해 없다고 혼났습니다. 또 고객님들이 또 너 진해 왜 진해랑 사이 안 좋니? 그러면서 뭐라 하셔가지고 진해를 종류별로 좀 큰 애들로 많이 데려다 놨는데, 그렇다고 뭐 남미종이 뭐 멋있긴 하지만 좀 비싸잖아요. 남미종 같이 가격 부담이 없는, 그래도 좀 접근성 있는 그런 친구들 위주로 좀 이렇게 해놨으니까요. 또 오랜만에 방문하셔가지고 보시면 어떨까. 자, 이제 겨울이고 이제 새해고 참 날씨가 너무 추워서 다들 좀 움츠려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좀 운동도 좀 하시고 집 밖에 나가서 좀 이렇게 좀 공기도 좀 마시고, 제가 나이를 먹다 보니까 멘트가 좀 이제 좀 많이 좀 건강 쪽으로 갑니다. 사람이 살다 보니까 살아 있어야 뭘 하지, 건강이 최고입니다. 아픔은 다 필요 없거든요, 진짜. 여러분들도 너무 도파민에 중독돼 갖고 술 담배 쩔어 있다가 후회하지 마시고 건강 챙기시면서 우리 이쁜 생물들 또 오랫동안 이렇게 키우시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고객님들, 구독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